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와 있습니다. 이화의 창설과 초석을 놓으신 스승님들이 잠들어 있습니다. 유명하신 분이 바로 스크랜턴 대부인입니다. 스크랜턴 대부인은 우리나라 근대 여성교육의 선구자입니다. 오십이 세 되던 천팔백팔십오 년 미 감리교회 선교사로 외아들 레와 함께 한국에 왔습니다. 그녀는 자신의 집에서 성벽 주위에 버려진 아이들과 같이 가난하고 소외된 여성들을 대상으로 학당을 시작했습니다. 한 명으로 시작한 학당은 점차 학생들의 숫자가 늘어나 천팔백구십육 년에는 오십 명이 되었습니다. 스크랜턴 대부인은 교육을 통해 학생들이 한국인임을 더욱 자랑스러워하도록 이끌었습니다.